영혼이 하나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것 같나요? 누구일 것 같죠?
아.
정답!
여러분, 제가 오늘은 행사가 있어서 여기 화성으로 내려왔습니다. 행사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숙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숙소에서 이렇게 편히 쉬고, 와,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중간에 아, 운전을 이대로 포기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힘든 거예요. 오늘 번개를 이십 번을 봤어요. 진짜 보라색 번개를. 오늘 행사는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에서 하는 행사고요. 어, 매회 개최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팔 회 인사이드 한반도에 함께 이제 하게 됐습니다. 저도 같이 행사에 참여해서 유익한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준비 끝! 흥미로운 그 한반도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질지 저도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함께 만나러 가시죠. 와, 아직도 비가 엄청 오는데요? 대박. 아, 알겠어. 오, 이렇게.
어제 다 잘 주무셨나요?
네.
<laughs> 호텔 좀 어떠셨어요? 객실.
편하고 전 좋았어요.
오, 다행이네요.
잠이 너무 잘 와가지고.
<laughs>
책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근데 네. 어려워요?
어, 오늘 조금 머리가 아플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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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그래도 좀 재밌.
오, 나름 잘 썼는데.
컨셉이 인사이드 아웃이잖아요. 이번 회의가.
아, 아,
그래서 사전에 참가자분들께서 테스트해 주셨던 결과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팔찌 색깔로 구분을 한 겁니다.
아, 진짜요? 오,
백한 명이.
맞아, 맞아. 그럼 다 같이 있어야 그게 또.
맞아요. 인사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 제팔 회 본회의 인사이드 한반도에 함께해 주신 모든 참가자 여러분, 전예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육십여 명의 청년들이 모여 한반도 미래상을 논의할 이번 제팔 회 본회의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번 본회의에선 한반도 미래 체제에 대한 시나리오를 직접 작성해보고 논의할 것인데요.
어, 어, 왜 참여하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그냥 인스타그램 보고 재밌겠다 해서 참여를 해봤어요.
음.
반갑습니다.
어, 평소에도 관심이 있어갖고 북한이나 통일에 관심이 있어갖고 참여하게 되었어요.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유튜버 놀새 나라라고 하고요. 네, 이제 유튜버로서 이제 어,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희고요.
좋았다고 같이 오자고 해서 신청하게 됐어요.
아, 아, 같이 오셨구나.
아, 그럼 친구분도 따로 계신 거예요, 여기?
네네.
오, 대박.
오, 감사합니다.
우와.
저희 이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가 볼 건데요. 이번 주제, 본회의 주제가 어, 인사이드 한반도라는 주제니까 한반도의 문제를 잘 살펴보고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게 저희의 최종 목적이에요.
음,
그래, 근데 바로 시나리오를 작성하기는 어려우니까 뭐 사회, 외교, 안보, 정치 등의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 지금 발생하고 있는 문제랑 앞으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
북한에 계셨을 때는 중산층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그, 그러, 그래서 이제 현재 북한의 어, 한류 등의 이런 한국의 소프트파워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궁금하거든요.
음. 제가 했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막 유에스비도 있고 막 에스디 카드도 있고 막 이래서 메모리 카드 이런 걸로 휴대폰으로 노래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한류 그 드라마나 노래, 세계 명곡이라든지 한국 뭐 가수들의 노래로 벨소리를 하고 다닐 만큼, 그리고 또 뒤에 숨어서 이제 이어폰을 끼고 들을 만큼 노래는 정말 유행하고, 그리고 드라마 같은 것도 이제 꽃보다 남자 이런 좀 로맨스 이런 좀 사랑 얘기를, 청춘 남녀의 사랑 얘기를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음,
막 손잡고 나오거나 이-
두 번째 주제, 사회의 두 번째 주제인 북한의 수해, 지진, 기근 등 재해 발생 시 인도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할까요?를 여기 아까 각자 키워드랑 모두 발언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좀 더 관련된 정보를 얻고 싶다 하시면은 뒤에 있는 사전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화장실 다녀오세요. 혹시 논의하시면서 뭐 어머, 어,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질문 가져온 김에 저희가 유독 많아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된 건가? 뭐 이번에 그 수해 났을 때도 보내준다 이랬는데 뭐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본인
책에 따라서 그거에 맞게끔 약간 짜임새 있고 일관적이게 해야 되는, 하든 안 하든 일
<laughs> 놀라셨어.
최근 북한이 우리를 향해 우물풍선을 보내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
음.
여기 앞에도 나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탈북민 단체에서 먼저 페트병에 쌀이랑 그 뭐 한국 드라마 같은 게 담긴 유에스비를 담아서 그 북한 쪽으로 먼저 보냈다고 해서 이에 대한 대답으로 거기서는 쌀을 보낼 수 없으니까 어,
음,
음.
놀새나라님은
어, 저도 말씀드려 하신 것처럼 도발이랑 그리고 돈인 것 같은데, 오물풍선을 보낸 이유는 자꾸 뭔가 뭔가를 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게 아닐까, 그리고 도발하려는 그런.
오. 아, 네, 그럼 조금 이따.
아.
경제적으로도 강하게 옥죄는 전략에 타격을 어쨌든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시위 주- 시민들에 대한 제 개인적인 안타까움을 안타, 안타까움과는 별개로 그런 전략에 훼손에 되진 않, 않게끔 인도적 차원.
어, 원래 그 대북 기조에 맞게 네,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
네네.
여러분, 저는 한반도 정치에 대해서 엄청난, 어, 토론가? 이렇게 진짜 막 글로 써가면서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 시 오십 분이거든요. 세 시거든요. 그냥 여기서 잠만 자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딜 가지? 뭐 있지? 검색해보니까 융건릉이 있어요. 릉이 있어요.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티켓을 끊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우와, 진짜 예쁜데요? 뭔가 조선시대를 옮겨놓은 그런 듯한 느낌? 산책로가 진짜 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무슨 제주도 같아. 와, 여기 쪽으로 이렇게 하면 기와집도 있어요. 이렇게 돌아보실 수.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영혼이 하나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치킨 맛있게 드세요.
어머? 혹시 잘. <laughs> 네, 신나는 네트워킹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어, 치킨 잘 드시고 계시죠? 빠르게 경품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앞으로 준비될 게임에도 엄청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무려 여섯 분이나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음.
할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개굴. 아, 네, 나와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개굴. 자, 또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니핑 이름 맞히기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티니핑 목소리 여기 네, 정답
야, 저걸 어떻게 알아? 저걸 어떻게 합니까?
땡입니다. 아, 정답은? 그냥 정답 말씀. 베리 하츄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마지막 기회예요.
또너핑?
정답! 도너핑!
어.
도너핑 아니고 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베테랑 투 봤는데 거기에 나오셨더라고요.
것 같나요? 누구일 것 같죠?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너무 정답!
암흑자 찍어라.
어떻게 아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그래서 오늘 행사에 이제 초대된 만큼 또 주최 측의 대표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혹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한정컨 대표 전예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대표님에서 엄청 어른, 엄청 어른이신 줄 알았는데 어, 되게 엄청 예쁘신 분이 대표님인 거예요.
아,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일단 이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우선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라는 이름을 가진 비영리 단체인데요.
네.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는 어, 청년들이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어, 좀 자발적으로 학습하고 또 자율적으로 좀 자유롭게 논의할 수 있는 공론장을 구축하는 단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사실 어, 청년 세대가 우리 이런 한반도 문제나 이런 남북관계의 당사자임에도 불구하고 어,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정치인들의, 정치인들 그리고 어른들의 영역이라고 인식되어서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렇죠. 항상 뉴스에서만 보던.
그래서 저희는 한번 그런 것들을 저희, 우리가 우리 미래를 직접 한번 고민해보고 얘기를 해보는 자리를 마련하고 싶었습니다.
오,
네, 그래서 매년 이렇게 본회의를 열어서 청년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진짜요? 아니, 근데 모집 인원이 오십 명이던데 칠십 명 왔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laughs> 저희 예상보다 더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어제 사실 방도 추가하고 식사 인원도 더 추가했어요.
진짜요? 아, 저 예상하지 못했는데 오겠다는데 뭐 오지 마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저도 어제 막 간만에 이제 이런 행사를 와봐가지고 되게 좋고 너무 어, 엄청 행복했어요. 왜냐면 어, 뭔가 고향 얘기, 북한 이야기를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여서 되게 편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한전컨이 이제 딱 그 가지고 가는 목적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단체가.
네, 맞습니다.
어, 그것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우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저희는 한반도 정책 컨센서스인 만큼 청년 세대 내의 한반도 정책에 대한 컨센서스를 도출해보자는 것이 일단 저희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청년 세대는 한반, 이 한반도 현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이런 다른 의견들이 모여서 결국 어떤 방향을 추구하자고 컨센서스를 내렸는지 이 본회의에서 어, 한번 합의를 이끌어내보고 그것이 이 청년 세대를, 청년 세대가 바라보는 한반도의 미래상이고 대한민국의 정책 방향이다.
음, 오.
이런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저희의 첫 번째 목적입니다.
와, 되게 멋있는 단체 들어볼수록 어, 되게 어디서도 못 들어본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아, 이렇게 형성된 컨센서스가 어, 청년 세대가 치열한 어떤 이런 공론장에서 청년들의 치열한 논의 과정 끝에 도달한 결과인 만큼 이것이 정책 결정 방향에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런 본회에서 합의한, 거- 합의한 결과물들은 정부나 유관기관에 그 전달을 해서 최대한 네, 정책 결정 방향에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또 그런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음. 아. 그쵸. 여기서만 이렇게 저희가 막 이렇게 좋은 데서 뭐 묵고 좋은 거 먹고 이런 이야기 하는 것도 좋지만 이거를 정부 쪽에 전달이 되는 것도 가장 주, 중요하니까요.
네, 네.
어, 정말 어, 이런 어, 좋은 단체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네, 저 놀새나라 티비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